안녕하세요, 제논입니다. 네, 오늘은 고양이 추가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네, 가을이입니다. 이렇게 쉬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귀엽죠? 네, 지금 이렇게 누워서 편하게 쉬고 있는 가을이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는 제 방입니다. 네, 제가 사용하고 있는 방인데 가을이가 여기서 자주 쉽니다. 같이 잠도 자는데 이렇게 가을이가 있고요. 네, 전보다 키가 컸어요. 네, 정말 뿌듯합니다. 애완동물이 성장하고 있는 과정을 보고 있으면 정말 많이 키웠구나, 정말 뿌듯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이렇게 앉아서 쉬고 있는 가을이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거의 여기서 쉬는 경우가 많아요. 네, 침대 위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쉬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저기 하얀 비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책을 또 구입을 했어요. 그게 귀멸의 칼날 신작 있잖아요. 그 최종 국면편 책을 구입을 했어요. 근데 책꽂이가 없어가지고 일단 저기다가 보관을 하고 있고요. 나중에 추가로 책꽂이 사게 되면 진열해 놓을 생각입니다. 네, 진열해 가지고 꺼내서 보기도 하고 그러려고 합니다. 네, 이제 토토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이번엔 토토를 준비를 해봤고요. 토토 같은 경우에도 네, 많이 성장했어요. 자, 이렇게 귀여운 토토를 볼 수가 있고요. 나중에 간식도 먹여보는 시간을 준비해 볼 건데요.
자, 이렇게 토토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어머니 자리에서 쉬고 있어요. 네, 거의 어머니 자리에서 이렇게 쉬고 있는 경우가 많답니다. 네, 날씨도 추워가지고 대부분 거의 바닥보다 위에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침대라던가 의자라던가 따뜻한 곳을 좋아하다 보니까 따뜻한 곳에서 쉬는 경우가 많답니다. 자, 이렇게 귀엽게 쉬고 있는 토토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나중에 간식도 추가로 급여하는 시간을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간식은 하루에 2번? 한 번 주는 편인데요. 자, 이렇게 귀여운 고양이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졸린가 봐요. 그래서 쉬고 있고요. 그리고 사진 촬영하는 도중에 보니까 가을이가 따라왔죠? 네, 가을이가 이렇게 따라왔고요. 네, 토토는 이렇게 편하게 쉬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어머니 자리를 좋아하더라고요. 네, 나중에 간식 시간 때 별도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양이 간식 먹방이고요. 자, 이렇게 맛있게 먹고 있는 고양이들을 볼 수가 있어요. 잘 먹죠? 네, 이렇게 먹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깨끗이 핥아 먹고 또 쉬죠. 별도로. 네, 이렇게 간식을 먹고 나서는 또 쉰답니다. 자, 이게 전에 말했던 가을이가 토토 거를 약간 남은 것까지 먹는 모습인데요. <laughs> 네, 토토도 다 먹고 나서 쉬는 거니까 이제 쉬러 갑니다.
네, 짜잔. 토토가 이렇게 있고요. 귀엽죠? 네, 이렇게 빼꼼 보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답니다. 귀엽죠? <laughs> 자, 이렇게 귀여운 토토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전보다 진짜 키가 많이 컸죠? 네, 지금은 이렇게 쉬고요. 그리고 바닥이 차갑다 싶으면 다시 올라간답니다. 자, 고양이의 요요만 자태. 귀엽죠? <laughs> 네, 이렇게 귀여운 토토를 볼 수가 있고요. 가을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어요. 네, 이렇게 간식 먹고 쉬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귀엽죠? 네, 이렇게 쉬고 있는 고양이들을 볼 수가 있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고양이들한테 간식도 줘보고 오랜만에 촬영을 해보는 시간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제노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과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빰빰빰빰빰빰 빰.